스트릿맨파이터 댄서들 MBTI 총정리. 프라임킹즈 트릭스 ENFJ, 프라임킹즈 도어 ISFP, 프라임킹즈 카운터 ESFPA, 프라임킹즈 교영주니어 ENFP, 저스트절크 영제이 ENFJ, 저스트절크 제이호 ISFP, 저스트절크 S1 INFJ, 저스트절크 하울 I5 ESFJ, 저스트절크 헐크 ESFJ, 저스트절크 예준 ENFP, 저스트절크 민서 INFP, 위댄보이즈 바타 ESFJ, 위댄보이즈 인규 ENFP, 위댄보이즈 경남 ESTJ A, 위댄보이즈 인선 ISTJ, 위댄보이즈 혜성 ESFJ, 위댄보이즈 영빈 ENFP T, 위댄보이즈 도프한 ENFJ, 위댄보이즈 카멜 ENTP, 원밀리언 백구영 ENFJ, 원밀리언 니노 ENFP, 원밀리언 유메키 ENTP, 원밀리언 예찬 ESTJ, ISTJ 번갈아서 나옴, 원밀리언 알렉스 ENTJ, 원밀리언 루트 ENTP, YGX 득이 INFP or ENFP, YGX 도니 ENFJ, YGX 준호 INFJ, YGX 준선 INTJ, YGX 현세 ENTP, YGX 도우 ISFJ, YGX 무드독 INFP or ENFP, 엠비셔스 5000 ENFP, 엠비셔스 우태 INFP, ENFP, 선택형 2, 엠비셔스 이호원 INFJ, 엠비셔스 김평야 ESFJ, 엠비셔스 진우 ESTP, 엠비셔스 타잔 ISTJ, 어때 테드 INFP, 어때 킹키 INFP, ENFP, 어때 블랙큐 ENFJ, 어때 콴즈 ESFP, 어때 덕 INFP, 어때 이조 ENFJ, 뱅크투브라더스 제이락 INFP, 뱅크투브라더스 BGB INFP, 뱅크투브라더스 필독 ENFP, 뱅크투브라더스 디건 INFP, 뱅크투브라더스 기석 ISFP, 뱅크투브라더스 고프 INFP, ENFP.